안녕하세요. 종교인 소득 신고의 모든 것 오한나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종교인 소득 지급명세서 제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종교인 소득을 지급했을 때 그 지급명세서를 제출해야 하는 일정을 우리가 알고 미리 준비해야 되겠죠. 준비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목표가 있고요. 종교인 소득 지급명세서를 또 작성할 수 있고 종교인 소득 지급명세서 가산세가 있다라는 것을 이해하는 데 목표로 두겠습니다. 종교인 소득 지급명세서 제출, 그리고 제출 일정과 방법, 지급명세서 작성하는 예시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종교단체가 원천징수를 하는 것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하는 경우, 원천징수를 하는 것으로 선택하는 경우에는 뭘 해야 돼요? 원천세 신고를 해야 했습니다. 그 원천 징수한 내역을 바탕으로 원천세 신고를 매월 또는 반기별 납부 신청을 했을 때 반기별로 신고를 했죠. 그랬을 때 원천세 신고라는 거는 종교인 개인별 내역이 들어가지는 않아요. 종교단체가 그 지급한 총 지급 건수, 총 지급액, 그리고 원천징수 세액의 총액을 신고를 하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소득세라는 거는 개개인별로 부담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종교인 개개인별로 그 소득과 원천징수 세액을 따로 구분해서 보고해야 하는 절차가 필요한데요. 그게 바로 지급명세서 제출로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원천세 신고를 할 때는 우리 종교단체 전체의 내역이 들어가고 지급명세서로서 개개인별로 내역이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 이제 개인별 지급 내역을 제출하는 거고요. 연 1회 제출하는 건데요. 우리 간이지급명세서라고 해가지고 근로소득자 또는 사업소득자인 경우에는 연 2회 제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우리 종교인 소득에 대해서는 연 1회 제출하고 있다. 그리고 소득 종류, 원천징수 여부를 불문하고 제출을 해야 된다. 원천징수를 하고 안 하고, 그리고 연말정산을 했든 안 했든 무조건 지급명세서는 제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경우에 따라서 그 서식의 종류는 다르게 적용이 된다. 그럼 서식의 종류를 한번 살펴볼게요. 지급명세서 서식명이 각각 다른데요. 일단 소득의 종류를 구분해서 기타 소득으로 신고하는 종교인 소득이 있을 수 있고요. 근로소득으로 신고하는 종교인 소득이 있죠. 기타 소득으로 신고한 경우는 또 둘로 나눠지게 됩니다. 연말정산을 하는 경우와 연말정산을 하지 않는 경우에 그 제출해야 하는 지급명세서 서식명이 달라지게 돼요. 그 서식명에 따라서 제출해야 되는데, 연말정산을 한 기타 소득인 경우에는 종교인 소득 지급명세서 연말정산용으로 제출을 하셔야 되고, 기타 소득 지급명세서는 연말정산을 하지 않은 경우에 제출을 하는 서식명입니다. 그리고 근로소득으로 신고한 경우에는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로서 지급명세서를 제출을 해야 돼요. 우리 종교인 분들이 좀 오해를 하고 계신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냐면, 종교인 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 불성실 가산세가 2년 동안 이제 계도 기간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2년 동안은 가산세가 없었어요. 언제요? 18년도 귀속, 19년도 귀속까지는 가산세가 없었습니다. 지급명세서 가산세 없었어요. 근데 그러면 2020년도 귀속분, 즉 2021년도 제출하는 것부터는 가산세 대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꼭 무조건 지급명세서를 제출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제출하지 않거나 불분명하게 제출하는 경우에는 불성실 가산세가 부과가 됩니다. 얼마요? 그 불성실한 금액의 1%. 근데 만약에 세 달 안에 제출을 한다 그러면 0.5% 가산세를 부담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출 기한 내에 꼭 분명하게 제출해야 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럼 지급명세서는 언제 제출해야 되는 걸까요? 2020년도 소득에 대해서 2021년 3월 10일까지 제출을 하게 됩니다. 이 3월 10일이라는 제출 기한은 근로소득으로 신고했든 기타 소득으로 신고했든 소득의 종류에 상관없이 3월 10일까지 제출을 해야 돼요. 제출 방법은 전자제출 방법과 서면 제출 방법이 있는데요. 전자제출 같은 경우에는 홈택스, 국세청 홈택스 사이트에 로그인해서 신청 제출 메뉴에서 가능하시고요. 근로, 사업 등 지급명세서 메뉴에서 우리 아까 앞에서 봤었던 각 지급명세서 서식명이 각각 달랐었죠. 경우에 따라서 그 경우 본인 우리 종교단체에 해당하는 지급명세서 서식으로 제출을 하면 됩니다. 서면 제출은 가까운 세무서에 방문하셔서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시를 통해서 지급명세서 작성 예시를 좀 간단하게 볼 건데요. 지금 보고 있는 지급명세에서는 연말정산을 하지 않은 기타 소득으로 신고하는 종교인 소득인 경우에 지급명세서입니다. 우리 동그라미 1번 원천징수 의무자는 종교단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종교단체의 전체적인 내역을 기재를 하시는 거고요. 우리 소득자, 종교인이 여러 명인 경우에 각 종교인별로 그 내역을 작성을 해야 되는데, 우리 소득 구분 코드는 종교인 소득인 경우에 77번 코드입니다. 77번 코드 입력하시고 소득자 종교인, 종교인의 성명, 종교인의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내국인, 외국인 구분 코드가 있어요. 내국인 경우에는 1번, 외국인 경우에는 9번으로 표시를 하면 되시고요. 당연히 지급 연도는 2020년도라고, 2020년도 소득에 대해서는 2020년도라고 적으면 되고, 지급 건수는 우리 근무 월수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1월부터 12월까지 매월 종교인 소득을 지급받았다. 그러면 12회가 되겠죠. 그리고 연간 지급 총액, 과세소득을 적으면 되고, 비과세소득인 경우에는 우리 종교활동비 있죠. 종교활동비 적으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종교활동비는 전제가 뭐예요? 우리 종교단체 지출, 종교단체의 비용으로 처리하는 종교활동비가 아니라 우리 종교인에게 직접 지급하는 인건비로서의 종교활동비라는 거죠. 종교단체의 비용으로 직접 자체적으로 지출하는 금액은 이 지급명세서 상에는 나타날 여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필요경비는 우리 홈택스에서 신고하는 경우에는 필요경비와 세액은 자동으로 계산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별도로 계산을 해서 넣지는 않으셔도 돼요. 자, 오늘은 종교인 소득의 지급명세서 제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한나 세무사였습니다.